제가 이만큼을 지금 오려왔습니다. 다 오렸어요. 안녕하세요. 짱아문구의 짱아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아요. 그래도 이해해주시고 영상 봐주세요. 오늘은 조금 독특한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케아라고 하죠. 시케아를 오늘 해볼 건데 제가 이만큼을 지금 오려왔습니다. 다 오렸어요. 왜냐면 저희 편집자님을 위한 그 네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로셜, 로셔 빌리지입니다. 일단 배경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어, 네 개를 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네 개를 전부 다 활용해 볼 생각입니다. 제가 오렸던 것들을 조금 오린 거를 한번 꺼내볼게요. 다 섞이고 난리가 났는데 엄청 작은 애들도 있어요. 이것 보세요. 이것이 무엇이, 무엇인가요? 계란입니다. <laughs> 이렇게 다 전부 지금 전부는 아니지만 웬만한 거는 지금 다 오린 상태라 그대로 붙이기만 해도 잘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분류를 좀 해볼게요. 이렇게 조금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여기는 도저히 제가 분류를 할 자신이 없어요. <laughs> 일단 배경을 먼저 골라줄 건데 제가 가장 처음에 하고 싶은 스타일은 베이커리 느낌? 베이커리 느낌을 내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안에 선반을 어떻게 넣지? 이렇게 하나 넣고 요렇게 선반 하나 넣고 붙여서 선반 하나 넣고 빵 이런 종류들을 이렇게 막고 올려줄까요? 그럼 빵을 좀 골라놔야겠네요. 오메, 모자고 커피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빵이 많네요. 빵이 많, 은근 많네요. <laughs> 사실 제가 잘랐는데 정말 아무 생각 안 하면서 잘랐어요. 뭐가 있는지 정확히 몰라요. 좀 빵 같은 애들을 좀 꺼내봤습니다. 여기 위를 이렇게 놓지 말고 더 위로 올라갈까? 더 위로 올라와서 더 위로 올라가고
몇 미터 올라간 후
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좀 그러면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잠시 후.
이렇게 하고 얘 여기 이렇게 붙이고 여기 위에 약간 원두나 우유통이나 이런 걸 놓죠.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길을 좀 깔아줄까요? 길도 종류가 네 가지나 있습니다. 이 색깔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길도 건물 밑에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런 판넬들을 좀 세우고 싶은데 제가 글씨를 정말 못 써요. 이렇게 하나 세우고 이런 건 그러면 가감히 패스. 아, 테이블 놓는다 그랬지. 우리 테이블 놓으려고 그랬죠. 이거 놓을까요? 아, 근데 너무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빵집 앞에 있기에는 너무 고퀄리티야. <laughs> 음, 어쩔 수 없죠. 그냥 앞에 멍멍이 좀 있고 이런 화분들 놔서 꾸밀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열심히 일단 꾸며봅시다. 일단 좀 붙일 수 있는 거 먼저 붙일까요? 아니에요. 정말 변덕이 심하네요. <laughs> 일단 여기를 좀 이렇게 하면 여기를 좀 뚫어줄게요. 음, 여기만 뚫지 말고 어차피 지금 얘네는 붙여야 되는 거니까 여기를 다 뚫어볼까요? 잘 붙여서 이 선반을 먼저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칸 딱딱딱 최고인 것 같아요. 일단 그럼 붙여보겠습니다. 항상 각을 잡았던 것보다 예쁘게 안 나오면 속상해요. 이차 요렇게. 이거 중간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으니까 위에 먼저 할게요. 가운데 거 이쯤이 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겨버리고 이렇게 넘겨버리면 조금 삐뚤 것 같기는 하지만 <laughs> 약간 삐뚤 것 같긴 하지만 여기 위에 조금 물건들을 얹어놔야 되는데 위에는 조금 물건들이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원두 이런 아니야 이런 거보다는 이런 것들 이런 거 다 가려지겠는데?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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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들을 좀 올려놓을까요? 이렇게 잼잼하게 잼잼들을 올려볼까요? 또 있어. 잼이 여기 또 있네. 잼, 잼만 나열하니까 좀 이상한가? 그리고 여기에는 빵바구니, 그리고 빵집에는 빵이 보여있어야 맛있어 보이겠죠? 크루아상이 하나, 잼이 또 있네.
식빵, 빵빵 큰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막 이런 거 빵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겹쳐 있고 막 그러잖아요. 아, 여기 있다. 크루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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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루아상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꼬아져 있어? 크루아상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원래 크루아상 안 좋아했거든요. 저 뭐 아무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저걸 왜 먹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희 집 근처에 크루아상 진짜 맛있게 하는 집 있어요. 막 인절미 크루아상도 있고 막 엄청 엄청 다양하거든요. 저번에 사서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놓을 예정입니다. 놓다 보면 또 배치가 바뀌고 이게 예쁜 것 같은데? 하면서 저는 또 변덕을 부리겠죠. 자신 있는 위에 부분부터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잼도 놓고. 아유, 이런 거 맛있겠다. 아, 배고파요. 정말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는구나. <laughs> 사실 이런 거 시케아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시케아가 한두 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너무 비싸서 다 사, 다 사야 마음에 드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까노에서 세일을 하는 거예요. 시토 거, 시토님 거를. 그래서 왕창 구매를 했죠. 그래도 자르면서 행복했어요. <laughs> 나도 이제 시케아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짜잔, 여기를 다 마쳤습니다. 정말 빵빵한 빵집 같지 않나요? 오픈, 오픈, 오픈 시간대. 음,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고 붙였습니다. 좀 더 가게 같나요? 가게가 되기 위해선 길을 붙여야죠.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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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뭐야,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이렇게 놓고 간판 여기에, 간판 여기에, 그 다음에 뭐를 넣을까요? 이런 화분을 좀 넣을까요? 잘라보자.
Run.
놓고 여기 이렇게 놓고, 아까 내가 여기서 멍멍이를 본 것 같은데, 멍멍이, 망망이, 망망. 이대로 합시다.
조금 튀어나오게 해서 붙이고, 아, 너무 밑에다 붙였다. 어떡해, 어떡해. 아, 어차피 좀 위에다 붙일 거니까. 음, 여기에 이런 멍멍이보다 기대서 자고 있는 고양이. 이 고양이로 합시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기대서 자고 있는 고양이. 멍멍이도 그냥 여기에만 붙여줄까요? 멍멍이, 멍멍이. 고양이가 있으면 멍멍이가 있어야죠. 짜잔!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